<laughs> 알로하. 저는 Hawaii Mr. Kim입니다. 네, 아, 오늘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쁜 날입니다. 아, 제가 그 인생 버킷리스트 중 어, 하나였던 어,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것을 오늘 최초로 처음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뭐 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음, 미군 현역으로 근무하고 있고요. 좀 육군으로 있습니다. 이제 은퇴하려면, 제대하려면 한 삼 년 정도 남았는데요. 이곳 Hawaii에서 은퇴할지 아니면은 다른 곳으로 옮겨질지는 아직 결정이 안 난 상태이고요. 어, 그래서 일 년 정도는 Hawaii에 머물 예정입니다. 어, Hawaii에서 산지는 횟수로 한 십오 년 차 됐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뭐 파병이라든지, 어, 다른 부대로 보직을 받아서 옮겨가고 해서 그래도 뭐 실질적으로 이 Hawaii에서는 한 구 년 차, 어, 꽉 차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석구석 속속들이 잘 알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맛있는 집이라든지 아니면 가볼 만한 곳, 재밌는 곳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 제가 이제 뭐 인생을 백 년으로 한다면 이제 반평생을 좀 넘게 살았고요. 천구백칠십삼 년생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한 삼 정도 되시는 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어, 인사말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영상 속에서 같이 공유하고 제가 인생에서 깨달은 점을 좀 알려드리고요. 또 저도, 어, 댓글이나 어떤 뭐, 뭐 디엠을 통해서 저도 같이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시작하게 된 어떤 뭐 취지이자 또 목표입니다. 어, 좋은 관계가 계속 유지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이고요. 모두들 건강하시고요. 어, 사랑합니다. 마할로.
오늘은 무엇을 하시나요?
아, 네, Hawaii Mr. Kim이고요. 오늘은, 어, 저쪽에 Hawaii에서 그래도 조금 잘 사신다고 하는, 어, 약간 부자 동네 카할라라는 동네가 있는데요. 그 카할라에 카할라 호텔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와이키키에선 좀 벗어나서 아시는 분만 가시는데, 음, 그곳은, 그곳에 아침이나 점심, 저녁 그 호텔 외부에서 그 운영하고 있는 식당인데요. 이름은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거기 식당에 아침 뷔페가 어, 바닷가 옆에 어, 테이블들 있고 경치를 보면서 아침을 즐길 수 있는 아주 뭐 넉넉하고 한가한 그런 풍경이 오늘 보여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어, 저 개인적으로 거기 몇 번 가봤는데 어, 가면 마음이 좀 편안하고 그래서 한번 Hawaii 오시면 어, 거기 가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서 이제 메뉴라든지 뭐 가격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맛있게 한번 어, 보시죠. 아, 네, 이제 여기 카할라 어, 호텔 근접 지역에 접근을 했고요. 이 동네 이제 카할라, 네네, 여기는 이제 카할라 동네고요.
동네 너무 예쁘네요.
동네 이름이 카할라입니다. 근데 여기 뭐 한국에 연예인들 분들도 여기에 집을 갖고 있는 거로 알고 있고요. 각자 집들이 특색이 있어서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곳입니다. 뭐 주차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군데군데 공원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그런 동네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카할라 호텔로 진입하는데 호텔 부분을 또 진입 부분을 잠깐 찍어 드리겠습니다. 컷해 주시죠. 카할라 호텔 리조트.
카할라 호텔 리조트입니다.
자, 보시죠. 오늘은 특별히 근데 호텔은 오래돼서 어, 뭐 한국의 뭐 오성급 호텔처럼 뭐 이렇게 반짝반짝하진 않지만 이것도 역시 오성급 호텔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좀 무리해서 valet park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레 가나요?
왜 그러시나요?
아, 셀프로 갈까? 아, 셀프 parking으로 바꾸겠습니다. 아, 근데 저기 아내를 좀 보여주려고. 아, valet parking 해도 돼. 여기가. 아, 참, 참고로 제 기억으로는 제가 valet parking 하면 어, 이거 음식점에서 valet parking 주차를 찍어주는 걸 제가 알고 있고요. 이건 한번 확인 한번 하는 차원에서 valet parking.
호텔 리조트 입구입니다.
아, 늦었다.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감사합니다.
네, 어, 루나?
호텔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자, 내가 얘기할게.
예약을 확인하시고 메뉴를 보실 수가 있어요, 미리.
자, 네, 여기 식당 이름은 플루메리아 비치 하우스이고요. Breakfast가 좀 유명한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 주스, 주스 같은 거 먼저 간단하게 하고요. 여긴 빵 종류, 그리고 밑에는 요거트 종류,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오믈렛 종류하고 그다음 팬케이크, 그다음에 사이드로다가 시킬 수 있는 것들, 뭐 이 정도인데요. 일일이 하나씩 가격을, 가격이 뭐 싸진 않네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뷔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야 되나요?
이제
아니 그냥 오늘은 여기 와서 그냥 간단하게 이 정도 그냥 뷔페로 저희가 음식을 선정을 했고요. 뭐 그냥 보시죠 뭐. 근데 뭐 음식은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여기 바닷가 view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여기 오시면 하나 팁을 드려야 되겠다. 뷔페로 들어오셨잖아요. 근데 커피를 이렇게 따로 주문하지 마시고 어, 웨이터나 웨이트레스한테 직접 주문하시면 커피를 공짜로 갖다 주세요. 근데 저는 저쪽 바에 가갖고 이렇게 주문을 따로 잘못했습니다.
제가 달라고 했는데
어쨌든 네, 뭐 개인적 네, 뭐, 네.
행복한 척 하신 건가요? 행복한 척 하신 건가요?
커피는 이렇게 한 잔에 보통 한 구 불, 십 불 합니다.
참고로 어제 제가 십 불 조금 넘는 망고를 못 샀죠.
일단 뭐 맛있게 드시죠. 어, 바닷가 해변을 어, 이 라운드.
이 라운드
오늘 바다 이거 먹고 이제 여기 호텔 구경도 좀 하고요. 바닷가 길을 타고 가서 오늘은 바닷가에서 어, 뭐지 그거? 바디보드. 파도 타기를 어, 바디보드, 네, 바디보드?
바디보드.
바디보드 파도 타기를 오늘 선보일 생각입니다. 함께 즐기시죠. Mahalo.
말로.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아, 네. 오늘 뭐 식사 모처럼 과식했네요. 한 삼 라운드 했습니다. 삼 라운드. 세 접시. 근데 오늘 이제 다음 일정은 여기 호텔에 구석구석 좀 둘러보고요. 어, 놀라운 것을 또 보시게 될 거고요. 호텔 이후에 바닷가 가니까 일단 호텔 먼저 좀 보시죠. 가자고요. 호텔 분위기 좀 찍어주면 좋지, 영상으로. 왜냐면 여기, 여기 앉아 있어도 저희가 여기에 묵는 사람인지 밥 잠깐 먹으러 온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에 묵는 사람처럼 좀 있다 가는 겁니다.
어, 호, 호.
아, 여기 돌고래 한번 보러 가야지. 돌고래. 돌고래 보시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시죠. 근데 여기 위에서 좀
우와.
자, 그러면 간만에 돌고래 체험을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가보자고.
아, 귀여워.
어, 어, 두 마리. 아니, 사육사한테 가야 되는데 나한테 와 있잖아. 두 여자애들이. 야, 가자. 걔네들 교육해야 되니까 가자. 네. 칼라 호텔에서 오늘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무리하게 먹었죠. 지금 이제 가는 곳은 저 서쪽, 아, 동쪽이구나. 동쪽 해안로를 타고 쭉 달려서 어, 일반인들이 갈 수 없는 어, 그러한 private 바닷가를
Private 아니야?
private, private, private 바닷가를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뭐 미군으로 있기 때문에 군인들이 들어가야 하는 그런 곳이니까 어, 한번 보여드리기도 싶고 어, 가서 재밌게 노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보시죠. 가는 길에 어, 바닷가 영상도 감상하시고요. Mahalo. 저쪽으로 지금 보이시는 데는 코코라고 해서 계단이 한 천이백 개 계단을 만들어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어, 명물이라고 해서 등산 명물. 저도 백 번 정도 올라간 적이 올라갔었는데 요즘 시간이 안 돼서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건너편에 하롱베이 스노클링하는 곳인데요. 어쨌든 여기를 언덕을 지나서 제가 보여드리는 건 바로 정면에 펼쳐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길 중에 한 길입니다. 와이키키를 가지고 저기 동쪽 끝에 동해안 첫 출입 도로가 보시면 해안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정면으로 정면으로 이산 꼭대기 옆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기 꼭대기하고 오른쪽으로 능선 타고 계속 이어나가시는 길이 있습니다. 이 사진들은 여덟 시간 정도 마시는 길이더라고요.
또 하나 보시고
야, 저 사진기사가 저기서 사진 찍.
네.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 잘 도착했네요. 여기가 그 벨로스 공군부대 벨로스라고 하는 음, 군인들만 들어오는 바닷가고요. 주말이라 여기저기 굉장히 사람이 많은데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한가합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 바닷가에서 노는 모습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Hawaii Mr. Kim 마지막 멘트 날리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 바쁘게 보냈고요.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한 한 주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의 유튜브 컨텐츠의 목표는 여러분들과 같이 행복을 나눌 수 있는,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를 하나하나 같이 알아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모두 다 행복한 그날까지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Mahalo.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은 마음대로입니다. 네, 오늘 집에 이제 도착을 해서 오는 길에 코스코 들렸다가 제가 좋아하는 이거 제가 추천드리는 건데, 이거 뭐 당연히 아직 저한테 누가 뭐라고 하지 이거? 협찬 이런 거 아니고요.
토키.
어, 토키라고 해서 산토리 위스키라고 써 있는데 일본 술이에요. 근데 너무 맛있어서 요거와 와이프는 이거 뭐였지?
형 보여줘, 내 것도.
아, 한국으로 따지면 매취순 같은 아, 매실주.
매실주.
네, 그거랑 이렇게 간단하게 어, 스시 플레이트를 해서 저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음에 더 즐거운 재밌는 영상으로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Mahalo.